반가워요.
아, 누나! 우리 누나가 왔어요. 누나. 와인 마셔요. 요즘 병원 대기 환자가 많이 늘었어요. 대기하는 환자분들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면 좋을까요? <gasps> 서비스를 제공할 방법을 찾고 있다니. 호호, 서비스를 제공할 방법을 찾고 있다라. 아주 스페셜한 서비스를 제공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대기실의 클래식한 음악? 음, no, no, no. 읽을 만한 책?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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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소소한 간식을 나눠줘야 됩니다. 어떤 간식이냐? 바로 맛있는 우유를 음, 쑥쑥 크게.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우유를 마시면은 쑥쑥 크다는 걸. 음, 게다가 천연이에요, 천연. 실시간으로 제조해서 만드는 하얀 밀크. 대기하는 환자분들에게 이런 신선한 우유를 서비스로 제공을 해준다면은 환자분들도 아, 역시 아 레지던트 힐데 하면서 찬양을 외치고 다 쑥쑥 크질 겁니다. 그렇게만 하면은 다들 아주 대만족을 할 겁니다.